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오늘은요, 엄마랑 여기 저희 높은 계단에서 가위가위보를 해서 계단 오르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여기 보이신 아줌마가 우리 엄마입니다.
엄마?
<laughs> 아줌마 말에 화가 났습니다.
공원도 있어.
네, 그렇네요. 저기 보이시는 저기가 자, 그럼 빨리 시작합시다. 포니 일로와. 자, 그럼 시작하시죠. 하나, 둘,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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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세 칸. 아, 다섯 칸이구나.
포니 몇 칸을 가냐?
<laughs>
포니 그만.
자, 뭐, <laughs> 자, 이제 가위가위보, 보, 예, 또 한.
포니 네가 들어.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구, 꿍. 아. <laughs> 하나, 둘, 가위가위보. 안 돼.
몇 칸이야?
한 칸. <laughs> 가위가위보. 뭐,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오예.
아, 넌 다섯 칸이네.
<laughs> 가위가위보, 보, 가위가위보, 보, 아니, 가위가위보, 보, 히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가위. 눈이 아파서 안 보여. 가위가위보, 보, 보, 가위가위, 어? 아, 나 그래? 가위가위보, 보, 보, 보.
근데 너 뭐 했는데?
<laughs>
엄마 찐했어. 방금.
설사버려.
빨리 그 장구라니까 찬바람에 계속 내놓고 다니면 설사 말이부터 빨리 잠궈. 어서.
나 올려. 일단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셋, 넷, 다섯. 가위바위보.
안 돼.
다섯. 가위바위보.
아니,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야.
1, 2, 3, 4, 5.
한 칸 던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가위바위보.
딴, 보.
가위바위보. 그 똥 삶으면 어떡하려고.
빨리 집 가자, 그럼.
빨리 지퍼를 잠궈서 빨리 따뜻하게 해야 된다니까.
아, 방송 사태.
방송 사태.
방송 중 사태가 났잖아.
방송 사고.
방송사고.
잠궈줘?
안 잠겨.
어?
아, 이렇게 돼.
<coughs>
이!
왜?
나왔어.
진짜? 진짜로? 아, 정말. 어떡할까? 어떡하려고 그래? 어?
어떡하긴.
엄마 잠궈줄게. 잡아봐.
거꾸로 입었어.
어?
거꾸로 아닌가?
아니야, 잡아봐. 핸드폰 받아.
비상사태가 났습니다. 응, 어떡해. 응.
아니, 진짜 똥 쌌어, 바지에?
어.
어? 팬티도 안 입었지?
어.
아, 진짜 바지에 똥 싸면은 그 엉덩이 뒤에 또 어떡하려고 그래.
씻으면 되지, 그걸.
아니, 줄줄 흘러내린다. 지금 나중에 이제 더 싸면 바지 밑 가랑이라고 발 쪽으로.
아!
그럼 신발에 똥이 찬다고.
아. <laughs>
어떡하려고 그래, 정말.
어떡해.
아, 집까지 갈 수 있겠어?
몰라. 잘 다 이어서.
아니, 아까부터 이렇게 잠그라고 해도 찬바람 다 들어가게.
아, 괜찮아.
바지도 얇은데.
일단 가위가위보.
아니, 가.
이어서. 이어서.
아, 싫어.
아, 멈춰.
아, 똥 싸는 거 안 해.
안 썼다고, 안 썼다고, 안 썼다고. 장난이야.
그래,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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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왜 그런 장난을 쳐?
그냥 놀라라.
가위바위보.
보. 아, 진짜.
아이고, 가위바위보. 가위. 안 해? 가위. 안 해?
가위가위보. 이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보.
야, 어떡하지 마.
<laughs> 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하하, 이제 두 칸만 가면 엄마는 영원히 밥을 못 먹게 될 거야.
가위바위보. 아니, 영원이야, 오늘 밤만.
가위가. <laughs> 가위가위보.
내가 이겼다. 포니야! 포니? 포니야? 포니? 포니? 싸가지 없는 놈. 가자 이제. 왜?
좀 뛰어갈까? 아, 밑에 가.
똥 마려운 게 없어진 건 아니야 엄마. 다이어트 열심히, 다이어트 열심히. 하나 둘. 잠깐만, 진짜 나온 것 같은데?
뭘 만져봐.
혹시 모르니까.
그만 좀 해.
안 나왔어.
내려, 바지. 아, 우리 옷들이 깎아 내려.
알겠어. 뾰. 하나 둘 하나 둘 다이어트 열심히, 다이어트 열심히. 하나 둘 하나 둘 귀여워 짱짱. 우리 여기서 열심히 운동 좀 하자. 서서 하는 거 누워서 하면 또 싸.
젖어 있어서 안 할 거야.
괜찮아.
아까 다 젖어 있었잖아.
아 괜찮아. 여기는 어차피. 오!
폰이 다.
이거 하고 있어요 지금. 포니 다리 갈리는 운동기. 이거는 잘 안 된다. 여기서 해야지. 우와, 존나 잘 돼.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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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존나 빨라. 다시 시작. 아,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오, 너무 빨라. 오, 우와. 아, 이건 그만할래. 우와. 이번엔 이거 해야지. 5분도 안 돼서 하는 나의 포기는 엄마의 마음을 진정시키지 않습니다. 포니도 근데 안 보인다는 게. 포니는 저기서 날 보고 있습니다. 저기 털 보이시나요? 다시 돌아섰습니다. 자, 이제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제 다리입니다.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겠죠? 조금 보일 겁니다. 그래도. 저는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폰을 들고. 하나, 둘, 다이어트 열심히. 하나, 둘, 하나, 둘. 저기 아파트는 제 아파트가 아닙니다. 저렇게 높은 건 내 아파트가 될 수 없어. 될 수도 있겠나? 될 수도 있겠나? 되면 다이어트 성공 확률이 저 아파트 제 사는 확률입니다. 하하. 나도 언젠간 저 별처럼 예뻐질 거야.
하, 후, 하, 하나, 둘, 하나, 둘, 얍, 얍, 얍. 엄마? 엄마! 이제 운동 다 했어. 집 가자. 역시 나의 운동은 다이어트, 나의 다이어트는 5분이 안 돼 끝나요. 엄마의 뒤태는 무척 지쳤답니다. 엄마의 검은 패딩 입고 와서 영상을 망쳐. 비스듬히 보이는 건 포니의 뒤태. 정말 귀엽죠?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다이어트 열심히 타임 열심히. 포니야 안 뒤돌아봐. 역시 난 일사가 아니라서. 안 보여, 하트가. 잠깐,
그만해.
운동하는 엄마입니다. 아주 열심히 운동하죠. 담배 뜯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담배 뜯고 싶다. 담배 뜯고 싶다. <laughs> 너는 unbelievable. I see me 하나 unbelievable. 됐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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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여기서 드디어 내 얼굴을 공개할 수 있게 됐군.
<laughs> 야, 너 신사 개털렸다니까? 뭐 진짜 나쁘다. 어떡해. 망했어. 진짜 그러니까. 진짜 근데 나 지금 엄마랑 같이 산책하고 있거나. 아, 이거 참고로 폰이다. 아, 진짜? 그럼 끊을까? 아, 그래. 그럼 끊어. 알겠어. 할머니가 진짜 쳐다봤어.
나 진짜?
<laughs> 어떡해.
뭐 어때?
미친년으로 볼 거 아니야.
응?
혼잣말을 하는 초딩.
뭐 어때?
엄마는 엄마 일 아니니까 그렇게.
엄마랑 같이 다니면 정상으로 보일 거야.
<laughs>
혼자서 중얼중얼하면서 다니면 이상한 애로 보이지. 엄마랑
엄마랑 같이 다니면 엄마까지 저 미친년으로 볼 수도 있어.
뭐라고?
아, 정말.
엄마랑 강아지랑 다니면 대충 정상이야.
<laughs> 저렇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유튜브에 엄마가 나 때리려는 사진이. <laughs> 아, 너무 슬퍼요.
우헤헤.
맨날 뭐만 하면 때려.
뭘 때려. 때리면 신났지.
때린 사람 신용도 때리는 거거든.
여기 맛있더라. 곤드레 대서. 곤드레 만두레 나는 취해버렸네.
그게 바로 유튜브에 올라간다.
아이고 봐, 새마을금고. 어? 아니. 새마을금고 이제 한통 있어.
그렇구나.
응. 이거 저기 저기.
여기 건물 생겼네.
응. 가자, 가자.
와우. 여기 뭐 하는 데인데? 아, 왜 그래?
새마을금고.
여기가?
응.
여기가?
응.
<gasps> 여기가 새마을금고라고?
그래.
미쳤다. 왜 이렇게 넓어?
1층 새마을금고, 2층, 3층도 다 새마을금고네.
<laughs> 와,
<laughs> 손이 어디 가니? 손이야, 돈 찾으러 가니?
돈 넣고 싶다.
손이야, 돈 찾으러 가니? 돈 없잖아.
<laughs> 돈 없어. 폰이 거지래요.
손이는 돈 필요 없지.
그렇네. 우리가 다 먹여주니까.
먹여주고, 재워주고, 온갖 먹으니까.
<gasps> 여기 악어가 있습니다. 냄새. 여기 보이시나요? 악어가 잘 보시면 전부. 아, 무서워. 아!
야야, 차 온다! 소나기 오는데 길바닥에 눕는 사람이 어딨어, 정말.
넘어졌어.
거기 잘 넘어져.
<gasps> 저는 꽂았다.